일로 와, 일로 와. 케이스가 이리 커. 안에 어마어마한 부품이 들어가겠지.
서버용.
스포하지 마라 좀. 케이스가 이렇게 어마어마한데 오늘 좀 재밌는 거라고 할까요? 케이스 크기에 비해 가지고 들어가는 부품들이 좀 허전하달까? 오천칠백 지. 그 다음에 뭐 트리니티 쿨러에다가 박격포 와이파이. 여기 보면은 이거 엔브이엠이 말고 요거 꺼내봐봐.
짜잔.
요거 전면부에 이제 에스디 카드 리더기하고 유에스비, 그다음 C타입 요런 거 연장선이 있고 엔브이엠이까지 같이. 그 다음에 요거, 요거 열어봐봐. 자, 이게 뭐냐면은 열 개 정도의 하드디스크를 추가로 달 수 있는, 그 다음에 파워는 하이드로 G 요렇게 들어갔습니다.
사타 그거
이제 이해되시죠? 야, 이 어마어마한 거에다가 내장 그래픽 오천칠백 지를 돌리는데 왜 이렇게 큰 케이스를 썼느냐? 하드를 열 개를 장착하실 거라고 그러더라고.
서버 하십니까?
하드가 많은 용도가 꼭 다른 용도도 여러 가지 있단다. 어린이들은 모르는 용도가 있어. 어, 있어, 그런 게 있어.
뭔데요?
케이스 딸 테니까 조금 뒤집어. 태블로용 가이드 아니야? 어, 케이스가 큰데 두 개 무게야. 좀 커. 많이 커. 많이, 많이 커. 많이 커 치킨이라고 하나?
아니요. 네, 압니다. 그게 뭐예요?
자, 이거 케이스 올리도 되나? 일단 좀 옆판은 좀 딸게, 여기서. 어, 어, 뭐야 이거?
냄새가 좀 나죠. 근데 색깔 예쁜 것 같아요.
어, 케이스 너무 커.
나사 하나 같이 자실 수 있어요. 거기 사라졌거든요.
아, 나도 좀 간수 좀 어디?
바로 옆, 바로 옆에다 놨던데.
여기 근처에?
자석으로 한번 훑어볼까요?
나는 어저께 저녁에 있잖아, 생뚱맞게 이비에스 아인슈타인 특수상대성 이론 그 영상 꽂혀가지고 아, 그거 보다 잤다.
저는 디엠지 그 삼 부작 보다가
거기서 그러더라. 결론을 있잖아, 다이빙대에서 사람이 떨어지는 거는 중력이 아니고 어, 공간이 휘어짐 때문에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.
네.
태양 뒤쪽에 있는 별이 왜 지구에서 대기일 때 보이느냐, 뭐 이런 이야기를.
그러니까 제가 이거를 이렇게 떨어뜨리는 것도 중력이 꼬여서 그런 거예요.
아, 이건 중력이 아니고 아인슈타인 특수상대성 이론에 의하면은 이 모든 질량의 주변에는 빛의 휘어짐이 생긴대.
네. 네. 그게 중력 아닌가요?
달라. 뭐 어쨌든 설명해도 못 알아들어. 어려운 거야. 그래, 그게 어쨌든 그거야. 그래서 어쨌든 특수상대성 이론. 어.
와, 정말 대단해.
<laughs> 어, 십육 기가 두 개. 자, 케이스 올릴게. 밑에 좀 빼줘. 그 밑에 나사 다 빼고. 어, 이거 생각보다 가볍다.
아까는 무겁다고 하시지 않으셨어요?
어, 옆판이 빠지니까 뭐 조립하기는 이런 것들이 오히려 편하지.
어, 그러네요. 좀 올랐네.
얼마 올랐는데?
어, 이백 원 정도?
니 얼마 떨어졌는데? 한 이만 원 떨어지지 않았냐? 이만 원 떨어지는데 이백 원 올랐다고 지금 좋다고 그러는 거야?
아, 저는
standoff 맞추고. 내가 바보 같아서.
파워는 좀 이따 해서 해도 될 것 같아요.
야, 이게 뭐 넓어갖고 널널하게 그냥, 그냥 마음대로 들어가도 되겠다.
내부가 넓어가지고.
어, 잠깐만. 어, 엔브이엠이 달았지? 비닐 뗐지?
네, 여기. 네, 그, 네.
정말, 정말 뗐어? 정말 뗐어?
네.
<laughs> 확인 안 해도 돼?
네.
<laughs> 오케이.
아, 바로 말씀. <laughs>
<laughs> 찝찝해진다 이거. 멀쩡하게 집에 에어컨 다 끄고 나왔는데 옆에서 야 정말 에어컨 껐냐 껐냐 이러.
뗐네요.
어.
못 참지, 바로 돌아가야지.
괜히 옆에 차, 차 고속도로 올라갔는데 야 너 가스 끈 거 맞아? 이러고.
근데 저 저번에 집에 형광등 다 켜고 그 여행 간 적 있어요.
그거는 괜찮지. 여행 괴담 있잖아. 여행을 갔다 왔는데 집 문을 열고 들어갔는데 서늘한 기운이 느껴지는 <laughs> 에어컨을 켜놓고 나갔다 왔어.
그 파워 연결.
어, 하드, 하드 아무것도 안 들어가지? 야, 너, 너무 허전한데?
예, 화도 지금은 들어가는 것 같아요.
파워 뜯어올게. 잠깐만. 어, 조심, 어, 조심, 어, 어, 아파. 나도 아까 한번 당했다, 야. 이게 유리인가? 어, 이거 테이프, 테이프 붙여놔야 된다.
예, 유리돼.
여기 당했다. 조심해야 돼. 너 참, 그거, 이거, 이것부터 좀 달아라.
아, 예.
요거를. 아, 조립 상담인가요? 어, 잠깐만 기다려보세요. 잠깐만, 어디다가 달아야 될지 좀 보자.
실험 넣었는데 거기 칸에다 넣어야 될 것 같아요.
음, 여기 밑에 칸에다 넣자. 맨 위에 말고 한 칸 아래쪽에.
네.
물리학의 기본이지. 돌리면은 열이 발생해.
예.
열이 발생하면서 끊어지는 거야. 아, 뜨거봐라. 그지?
어, 어, 선호야.
과학이야, 과학.
음, 포켓몬 기술이다.
풀 모드로. 모드를 다 꽂아달라고 그랬지?
예.
아마 다 꽂아야 될 거야. 하드를 엄청 달 거니까. 요렇게. 어.
근데 이거 고정 어떻게 합니까?
여기 나사 꼽는 게 있어. 옆에 양쪽으로 있어.
아, 여기 안쪽에 있습니다.
어.
이거 앞판을 뜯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어?
여기를 뜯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여기서 되는데? 아니, 안 뜯고. 여기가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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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나사 구멍이 맞는 게 있는데? 너무 많이 들어간 거 아니야?
어쩔 수가 없더라고요. 그 구멍에 맞추려고 하면.
어, 그래?
예. 그러다 보니까 그냥 들어가 버리네요.
아, 이 앞쪽에는 조정이 안 되더나?
예.
이거 모양이 좀 이상한데? 음.
물 묻지 말라고 안쪽으로 넣었다가.
아니, 이, 이 나사가 된다면은 앞으로도 될 거 아니야?
아, 그 위, 위치가 아예 안 맞아요. 그 당겼을 때.
아, 안 맞아? 아.
예.
힘들어. 사타만 최대한 다 꽂을게.
예.
이걸로 꽂을까?
사타.
열두 개만 박자. 하드가 열 개 정도 들어간다고 그랬으니까.
일단 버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래.
세 개씩 열두 묶음이거든? 요걸 하드 쪽을 하나씩 하나씩 빼놓고 그렇게 배치를 하자. 나머지 거는 그냥 집어넣기.
근데 하드를 몇 개 넣으신다?
열 개로 생각을 하자고 그러더라고. 요즘 핸드폰 보고 있지, 지금. 사장 이거 하는데. 아, 파워 채워. 어, 근데 시월 중순인데 왜 더워?
뭐 아까 모기 한 마리 날아다니는 거 잡았어요.
그런 애는 잡으면 안 돼.
왜요? 세상에 착한 모기는 없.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모기가 없으면 잠자리가 말라 죽어가지고, 잠자리가 없어지면 잠자리를 잡아먹을 생물이 없어지고, 참새가 없어지면 이제
참새가 없어질 거고. 참새 없어지면 농사가 안 되잖아. 또 생각나네. 또 저 위쪽 나라의 그. <laughs> 자, 뭐야, 이게 다야? 어, 이것도 장착했어?
예, 그 위쪽에다 달까 했는데 밑쪽에 달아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
어.
끝까지 남아있어서.
위에 그래픽 카드를 달 수도 있으니까 잘했다.
예, 맞습니다.
밑에 다 달도록 하자.
우리 똑똑한 황선호님의 아이디어였습니다.
이것도 하나로 묶어 놓을까? 나중에 뺏쓰기를 고무줄로 묶어 놓을까? 나중에 찾기 편하게.
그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.
요 밑에 나중에 다른 사람이 주더라도 요 맨 밑에 칸에 넣어놨다.
예.
나중에 하나씩 하나씩 필요할 때마다 꺼내서 선을 최소화하자고. 꼭 필요한 거 말고는. 어? 잠깐? 씨피유 보조 전원이
아, 맞다. 씨피유 안 꼈다.
뚜껑 한번 열어봐봐.
딱?
이거 아니, 이거, 이건 아닌데? 이건 아닌데?
여기까지 나와 있기를 원하긴 하는데
이거 어떻게 쓰나 이래가지고.
이렇게 하는 수밖에. 그렇다.
요, 요 선을 좀 길이 넉넉하게 해놨지.
예.
실리콘을, 우리가 뭐 실리콘을 바르긴 좀 그렇고, 실리콘을 바르든지 뭐 다른 방법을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.
켜보자고요?
어.
근데 제가 켜야 돼요?
어. <laughs> 뭘 새삼스럽게 뭘, 뭘 그려. 조금 허전하다. 뭐 또 나름.
아, 이게 팬이 파워로 작동하네요, 여기 스위치.
아, 잠깐만, 이거. 야, 이거 오천칠백이지? 메인보드 바이오스 업데이트 했나? 아, 또.
어, 뜨, 뜨는데요?
어, 뜨네? 이거 오늘 들어온 거지?
예.
아, 바이오스 업데이트 안 해도 되는 겐가 보네, 그럼. 음.
신남.
아, 깜, 깜짝했다, 그지? 이백지 메모리.
삼십.
조금, 그러니까 뭐, 언밸런스랄 것까지는 없고, 이제 이런 식으로 특수 목적 용도로 이렇게 나가는 경우들이 있어요. 오천칠백 지에다 그래픽 카드도 없는데, 제가 무조건 막 이상한 조합 갖고 뭐라 하는 게 아니고, <laughs> 이런 목적이 있는 조합, 그러니까 문학 작품 같은 거를 따로 보관해야 되는 그런 공부 자료를 보관해야 되는 그런 경우에는, 눕혀볼까? 어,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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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제가
니 오늘 지각했지?
아니요? 아니요.
니 오늘 십 분 지각했잖아.
그 과거의 정근이 십 분입니다.
십오 분 아이가?
그렇다는데요?
<laughs> 나 순간 딴 생각하고 있다가 놓쳤다, 쟤. <laughs> 그. 이것을 보니까 그게 생각난다. 컨택트라는 영화 알지? 호크아이 나온 거 말고 조디 포스터 나온 컨택트.
그 옛날 거 말씀하세요.
그렇지. 거기에 나오는 유명한 대사 뭐 있노?
그 시인이 봤더라면?
우주에 우리밖에 없다면 공간의 낭비.
아,
근데 또 우주에 꼭 생명체가 있어야 그것이 공간이 활용이 되는 것이냐 이런 말도 있었지.
네.
좀 케이스에 비해서 조금 이상한, 이상하다고 해야 되나? 그런 모양이긴 하지만 이게 다 하드가 들어갈 거라서 그렇게 잡혔습니다. 뚜껑 덮어가지고 마무리 좀 해주세요. 퇴근해 너는. 어, 안.